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하나님 말씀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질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대하며 기다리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코로나 전염병의 종식일 것입니다. 그와 함께 하루속히 또 백신과 치료제가 출시가 되어서 접종이 이루어지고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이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는 그날을 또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무엇을 이렇게 기다릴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몇 가지 생각이 떠올랐는데, 뭐 우리 교인들 모두가 같이 기다리고 있는 새성전 건축, 너무나 간절히 기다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함께 그 성전 건축을 저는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예배 인원들이 이제 많이 또 늘어났지만 온전한 교회 예배와 사역이 회복되는 그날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십일월 일일인데 어제 설교 준비하다가 갑자기 작년 십일월 일일 날 뭘 했을까 제 수첩을 이렇게 보면서 보니까 작년 십일월 일일 이날 우리 교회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과 구역장 또 목장님, 부목장님 모시고 가을 나들이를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양평 두물머리, 거기에서 단체 사진을 찍은 사진입니다. 한참을 봤습니다. 아까 그 단체 사진 조금 더 보여주세요. 한참을 보면서 언제 다시 이렇게 모여서 가을 단풍을 가고 또 단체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날이 올까? 이 날을 또 간절히 기다려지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원래 가실 수 있으면 제가 또 모시고 갈 좋은 장소 하나 또 찾아놓은 것이 있는데 가지 못했고, 그래서 내년 봄이 될지 또 언제가 될지 또 거기에 한번 모시고 가면 좋겠다. 이 날이 참 또 기다려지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작년에 가시자고 가시자고 했는데 못 가신 분이 계시는데 이제는 교회에서 가자고 하실 때는 이유 묻지 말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 언제 또 이 갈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서 가자고 그러시면 무조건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사진 넘겨주시면 이 두물머리 가기 전에 이 양평에 있는 내추럴 가든이라고 어, 좋은 그런 어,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먼저 우리가 들렀습니다. 들러서 어, 카페에서 우리가 전부 차를 한 잔씩 자유롭게 드셨는데, 제가 그 카페에 앉아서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다니시는 거 보고 찍었던 사진이고, 여기는 그날 우리가 점심을 먹었던 이 내추럴 가든의 식당입니다. 저기 독채를 우리 교인들이 내서 저기에서 다 함께 모여서 맛있는 점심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을 그렇게 간절히 소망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은 정말 가족들, 손자, 손녀까지 다 모여서 작년에 한번 뭘 하려고 했는데 이런 일 때문에 저런 일 때문에 하지 못했던 가족 모임이 가장 기다려지고 또 소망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분도 있고, 또 어떤 가정은 취업 준비를 앞두고 있는 자녀가 있어서 신입사원 채용 공고가 언제 날까 그걸 기다리시는 분도 있고, 또 고삼 수험생 우리 교회에 세 명의 자녀가 있는데 지금 이제 수시 접수하고 있는 기간이고요. 또 정시까지 있는데 이제 우리 자녀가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까? 그날을 또 간절히 기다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업하시는 분은 거래처와 다시 언제 시작할 수 있을까? 그날을 기다리고 계시기도 하고, 또 신제품을 개발한 사업을 하시는 분은 그 시장의 반응이 어떨까? 그 반응을 또 기다리고 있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우리 미미는 효도해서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하지만 어, 젊은 청년 결혼 적령기에 들어있는 자녀를 두고 있는 집안은 언제 한 명 데리고 오나 목 빠지게 그렇게 기다리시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또 건강검진은 어떻습니까? 건강에 좀 이상이 생기면 씨티나 엠알아이 또 조직검사해서 검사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리기도 하고, 때로는 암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어떤 암이냐, 또 암이면 몇 기냐라고 또 궁금해하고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불임 가정은 자녀를 정말로 간절히 기다리고 있고, 우리 미미하고 제동 씨는 제일 기다리는 것이 이번 주 토요일일 것입니다. 그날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간절히 그렇게 기다릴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아내하고 후배 선교사 부부 한 가정을 만나기로 했는데, 정말 훌륭한 후배 목사인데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기 힘든 것 내려놓고 저 남미의 선교사로 이렇게 헌신하고 가려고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아직 코로나 때문에 아직 가지 못하고 그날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의 모든 삶은 기다림의 연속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본문 일 절에 보면 다윗 역시도 기다림 속에서 인생을 살아갔던 삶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처음부터 왕이 되려고 했던 그런 마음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자기 집에 찾아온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을 이어서 후임 이대 왕을 뽑기 위해서 자기 집을 방문했는데 형들이 될 줄 알았는데 형들 대신에 자기가 왕의 낙점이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그 당시에 가장 탁월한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그 머리에 기름을 붓고 네가 차기 대통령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금방 왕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울이 자기가 시퍼렇게 살아있는 대통령인데 다음 대통령이 이미 내정됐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윗이 탁월한 능력으로 사울의 신하로서 열심히 일 처리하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그런 모습을 보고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시샘하면서 미운 틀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십수년을 도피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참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사울 왕이 죽고 남쪽 헤브론에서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 그것, 그 기쁨도 잠시고 반쪽 왕이 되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있는데 사무엘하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유다 지파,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 유다 지파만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유다 지파의 왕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 수는 칠 년 육 개월이었더라 했습니다. 자기가 왕이 되었는데 여전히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십이분의 일만 지지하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왕이 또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칠 년 육 개월 왕은 왕인데 대통령은 대통령인데 온 국민이 지지하지 않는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온전한 왕이 되기까지 칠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더 보내었, 보내었지만 그 기간이 딱 정해져 있었던 것도 사실 아니었습니다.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까 칠 년 육 개월이 갔고 그때야 비로소 온전한 왕이 되었는데, 여러분, 사람이 언제까지만 기다리면, 그 시간까지만 지나면 네가 대통령이 된다, 네 꿈이 이루어지고 네 계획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못 버틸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하루하루 견디다 보고 버티다 보니 칠 년 육 개월이 갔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온전한 왕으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왕으로 있었던 장소가 헤브론이고 온전한 대통령이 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기간까지 칠 년 육 개월이 걸렸는데 그 헤브론과 예루살렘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가면 예루살렘이고 거기에서 전체를 다스리는 왕이 되는데 바라만 보고 있지 가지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사이에 별의별 일이 다윗에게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면서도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큰 뜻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으니 깊은 뜻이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왕으로 부름을 받고 예정된 그 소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쉽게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서 그때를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고백이 일 절의 이야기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했습니다. 그 긴 기다림의 시간만큼이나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외롭게 홀로 두지 않으시고 지켜보시면서 그의 부르짖음과 애환을 들어주셨던 하나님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했습니다. 왕인데 왕이 안 되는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생겼다는 거죠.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했는데 사업이 잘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를 학생으로 만드셨고 그 학교에 보내셨고 그 일들을 행하셨는데 그 일들의 결론이 아직 잘 나타나지가 않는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끔 그런 이야기 하죠. 하나님 처음부터 시작하시지 말지. 왜 하게 하시고 길도 열어주시고 가게 하시고 왕으로 기름 부을게, 기름까지 부으시면서 왜 이렇게 더디하시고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그런 모습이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 고향교회가 언제 성전 건축한다고 했습니까? 하신다고 했으면 빨리빨리 열어주시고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 듯 안 되는 듯 그러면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그런 시간 좀 보내고 오지 않았습니까? 다윗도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다 그 과정을 거쳐서 보여주면서 다윗이 한 고백이 오 절에 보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견디는 사이에 힘들고 어렵고 깝깝한 시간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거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셀 수 없는 기적과 역사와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고 경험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경험하는 그런 생생한 그런 체험의 시간이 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왕이 되면, 대통령이 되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까? 사람 때문에, 정치 때문에, 경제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대통령 보면 왜 저렇게 기를 쓰고 대통령 하려고 하는가 잘 모르겠어요. 너무 불행하지 않습니까? 대통령 임기 끝나면 다 교도소에 가시고 건강 망가지시고 불명예스럽게 그렇게 남은 여생을 보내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상 성군으로 그 어떤 일도 실수하지 않고 잘 처리해내고 탁월한 왕으로 만드는, 성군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훈련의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그 시간을 다 보내고 나니 다윗이 고백하기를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했습니다. 그 시간을 다 보내고 나니 하나님께 올릴 정말 놀라운 찬송이 자기 입에서 터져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생생한 다윗의 간증과 같은 새 노래가 이 코로나 시대가 다 지나가고 날 때에 각자의 가정에서, 각자의 입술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터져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경험하기로 하나님의 시간표와 나의 시간표가 딱 맞지 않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누구의 시간표가 더 정확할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정확하죠. 그래서 대체로 우리가 좀 힘들고 깝깝해야 하는 것은 왜 나의 시간표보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더 늦게 따라오는 것처럼 보이는가? 내 시간표대로 왜 하나님의 시간표는 딱 맞추어지지 않는가? 여기에 우리의 고민과 또 힘든 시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잘 읽어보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의 그 핵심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잘 준비되도록 기다려 주시는 것이 성경의 핵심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더디세요? 하나님 왜 이렇게 지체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기다리는데 왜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까? 왜 늦추십니까? 늦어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불평불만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가 잘 준비되기까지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를 기다려 주시는 시간이다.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하나님의 일은 대부분 속성보다는 숙성으로, 숙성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원래 건강에 좋은 음식은 인스턴트 식품인 패스트푸드보다 슬로푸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세계 그 어떤 음식 전문가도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나라 음식, 전통 음식에 대해서 새롭게 조명을 하면서 정말 세상에 어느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건강한 음식이다 라고 그렇게 호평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 정말로 건강에 좋은 것은 발효되기까지 기다리며 숙성시키는 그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먹는 간장, 된장, 고추장, 감주, 막걸리, 홍어 삼합, 군침이 도시지요. 이 모든 음식의 특징이 오랜 기다림의 과정을 통해서 숙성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삼 대, 우리나라 음식의 삼 대 가장 중요한 요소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익힘, 묵힘, 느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랫동안 익히고 오랫동안 숙성해서 묵히고 그래서 느리게 조리하는 그 음식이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의 방식인데 이것이 정말로 사람의 건강을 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속성방도 있고 숙성방도 있다는 것입니다. 바알처럼 한순간에 변화받은 속성 코스를 밟은 하나님의 사람도 있지만 대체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 숙성반의 다 학생들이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모세도 광야 사십 년의 그 인고의 세월을 통해서 이 또 다윗도 왕으로 다 기름 부음 받아서 자격까지 부여받았는데 칠 년 육 개월을 또 시간을 보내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안 주고 싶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받았을 때 온전히 누리고 다스리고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로 필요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무턱대고 세상 사람들이 악으로 버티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다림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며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그 시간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기다리는 시간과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다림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작품의 인생으로 만들고 빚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릴 때 믿어야 될 복된 세 가지 섭리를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조건 기다리는 것과 우리가 기다리는 이 기다림의 영성이 뭐가 다른가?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나의 계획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복된 섭리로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과 어떤 계획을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계획들이 있습니다. 이런 계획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더 좋은 하나님의 계획이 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것이 더 좋은 줄로 믿습니다. 내 계획보다 하나님께서 더 크신 계획이 계시다면 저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주님, 제가 기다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나의 문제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하나님, 계획이 아닌데 문제인데 또 오타가 났네요. 나의 문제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내가 이런 계획 저런 계획 계획하고 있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내 문제를 뛰어넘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실 더 좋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의 기도보다 더 좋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계획을 놓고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나의 기도의 제목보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생각과 하나님의 기도의 내용들이 훨씬 더 놀랍고 위대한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기다림의 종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기다림의 영성의 핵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영상 하나 볼 텐데 기도라는 노래입니다. 원래 우리 오늘 네 분의 우리 찬양대에서 하기로 했는데 이 주 후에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 기도라는 노래를 너무 좋아합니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이 들었고요. 지금도 자주 듣습니다. 시각장애인인 세계적인 성악가 안드레아 보첼리하고 프랑스가 자랑하는 셀린 디옹이라는 가수가 둘이 이렇게 듀엣으로 보낸 건데 한번 가사를 잘 따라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보겠습니다. 가사가 어떻습니까? 이 가을에 참 잘 어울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세상의 사람들처럼 막연한 그런 기다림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세상과 전혀 다른 기다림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탄식 소리를, 기도를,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의 탄식이 감탄과 탄성으로, 머지않아 여러분들의 눈물겨운 간절한 기도가 새 노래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어떤 일로 답답해하시며 초조해하고 계십니까? 여러 가지 힘든 일로 어떤 고뇌와 한계 상황에 혹시 놓여 있으십니까? 혹시 더 이상은 견디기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하여 마지막 벼랑 끝에 선 것 같은 포기 상태에 홀로 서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오늘 시편 백사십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다윗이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는 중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다윗과 같은 이 놀라운 새로운 간증과 새로운 고백과 하나님의 셀 수 없는 기적의 역사들을 증거하고 고백하고 나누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주님 바라보며 약속의 말씀 붙들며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저 세상을 한탄하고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며 억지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말씀 붙들고 소망 중에 믿음으로 기다리는, 그래서 반드시 놀라운 결과를 보는 그런 기다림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우리 기억하며.